1961년 8월 13일 새벽, 베를린은 눈뜨자마자 달라져 있었습니다. 도로는 끊기고 철조망이 뻗었으며 군인이 교차로를 막았습니다. 동독 당국이 전격적으로 국경을 봉쇄한 날이었습니다. 처음엔 임시 바리케이드였지만 그 선은 곧 도시와 가족, 그리고 삶을 갈랐습니다. 누군가는 창문에서 국경을 내려다봤고 누군가는 마지막으로 뛰어넘을 길을 찾았습니다. 서방은 군사 충돌을 피했고 냉전의 긴장은 도시 한가운데 굳어졌습니다. 동독은 이 벽을 반파시스트 방벽이라 불렀지만 세계는 자유가 끊긴 손으로 기억합니다. 그날 이후 베를린은 두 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. 말은 닿지만 손은 닿지 않는 시간이었습니다. 장벽은 28년을 버텼고 1989년 시민들의 물결 속에 무너졌습니다. 하지만 그 시작은 오늘 8월 13일의 새벽이었습니다. 매일 오늘의 과거를 짧고 임팩트 있게 전해드립니다.